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민법 및 민사 특별법을 담당하고요. 이름은 차이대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자, 오늘 첫 시간인데 다들 이번에 처음 하시죠? 네. 뭐 경험이 좀 있어도 27회 시험은 다 처음이시니까 오늘 첫 시간이니까 뭐 간략하게 우리 시험 과목 같은 건 다 아시나요? 모르죠. 예. 간략하게 오리엔테이션 잠깐 하고 들어가면 우리 시험은 이제 1차하고 2차 이렇게 이제 나뉘어져 있고요. 1차는 두 과목인데 문제 순서로 보면 부동산학 개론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제가 담당하는 민법 및 민사 특별법이고요. 자, 2차 과목은 이제 세 과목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공인중개사 법령, 공인중개사 법령 실무, 요게 이제 첫 번째 과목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부동산 공시법이죠. 부동산 공시법하고 그리고 이제 세법이 한 과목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부동산 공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과목으로 보면 다섯 과목인데 우리 수업은 이제 6일을 하죠. 6일 하는 이유가 요 이제 공시법하고 세법은 과목은 다른데 이제 한 과목으로 보는 거예요. 공시법이 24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세법은 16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시법은 두 개 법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부동산 등기법하고요. 그리고 이제 예전 지적법이라고 부르는 건데 구지적법. 법 이름이 바뀌었는데 법 이름은 이제 공간정보 및 구축에 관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로 바뀌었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제 40문항씩에서 총 5과목을 보고요. 우리 시험에 있어서는 일단 먼저 염두에 두실 점은 절대평가로 시험을 치릅니다. 절대평가라는 건 어떤 건지 아시죠? 네, 절대적으로 다 합격할 수 있는 그런 게 절대평가인데, 그러니까 절대평가라는 것은 상대평가와 다르게 평균 60점 이상이면 전원 다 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상대평가라는 건 이제 공부 좀 더 잘하는 사람이 합격을 하는 거죠. 근데 절대평가는 그런 거 없고 일정한 기준선만 넘으면 전부 다 합격이 돼요. 그리고 과락은 없어야 됩니다. 과락이 없을 것. 그러니까 과락이라는 것은 40점 미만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얘기냐면 평균 60점이 나와도 한 과목이 40점 미만을 맞게 되면 그 시험은 불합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동산학개론 100점을 맞았고요.
민법은 예를 들어 37.5를 맞았다. 그러면 평균은 60점이 넘지만 이렇게 되면 이 시험은 불합격입니다. 그래서 국가시험은 대체로 다 과락제도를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소양은 있어야 한다라고 해서 전부 다 40점 이상을 맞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 시험이 지금 1차하고 2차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1차 시험은 예를 들어서 합격을 했어요. 그런데 2차 시험은 떨어졌다. 그럼 이렇게 되면 1차 합격이에요. 1차 합격. 그러니까 1차는 평균 60점이 넘었는데 2차는 60점이 안 되면 1차 합격이고, 그러면 내년도에는 뭐만 보면 되냐면 후년도에, 차년도에는 2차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1차 합격이라는 제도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에 반대로 1차는 60점이 안 됐는데 2차는 60점이 됐다. 그럼 이건 불합격이에요. 2차만 합격은 없어요. 그러니까 1차가 합격되지 않으면 2차는 아무리 잘 봐도 이건 채점도 안 해요. 그러니까 1차가 합격이 되어야 2차라는 게 의미가 있고, 그러면 축 합격하려면 1차뿐 아니라 2차도 전부 다 합격하면 최종 합격이 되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시험은 절대평가니까 이게 분위기가 되게 좋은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뭐 사법시험 이런 거 보면 옆에 사람이 합격하면 내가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절대평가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같이 공부를 잘해서 전부 다 60점 넘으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니까 절대평가라는 점. 그러면 이런 절대평가라는 것을 보면 공부를 하실 때 좀 전략적으로 하셔야 돼요. 전략적인 학습이 이루어져야 한다. 무슨 얘기냐면 평균 60점 이상만 되면 되는 거지 90점 이런 거 목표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1차 같은 경우에는 고르게 득점하는 게 좋죠. 두 과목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과목에 소위 우리 말하는 몰빵 이런 거 하면 위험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개론 아직 수업 안 하셨죠? 그러니까 개론이랑 민법 일주 한번 딱 들어보니까 아, 나는 개론이 좀 적성에 맞는 것 같아. 그러면 개론에서 엄청 공부하고 민법은 그냥 과락만 넘겨가지고 합격하자. 이런 전략을 세우게 되면 나중에 민법 시험이 개론 시험보다 훨씬 쉽게 나오면 공부 안 했으니까 점수 안 나오고 어렵게 나와서 점수 안 나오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1차 시험은 좀 고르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2차의 경우에는 반드시 전략 과목이 있어야 돼요. 고득점하는 과목. 그게 뭐가 돼야 되냐면 공인중개사법.
우리 이제 2차 하면 보시겠지만 우리 김성 선생님이 되게 재밌게 잘해 주실 거예요. 이 공인중개사 과목을 법을 소위 이제 그 효자 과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고득점은 여기서 나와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공인중개사법에서 보통 이제 80점 이상을 맞게 되는데, 그리고 맞아야 돼요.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제일 어려운 과목이 뭐냐면 부동산 공법이에요. 공법은 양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공부할 때도 고득점을 목표로 할 수 없는 과목이에요. 그럼 공법은 몇 점만 맞으면 될까요? 벌써 감이 오시잖아요. 그죠? <laughs> 40점. 과락을 면해야 되니까 40점 이상을 맞으면 돼요. 그러면 평균 60점 나오려면 공시세법에서 몇 점만 나오면 돼요? 60점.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전략적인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1차 과목도 평균 60점이 합격이니까 사실 100점 만점이지만 우리 시험 공부할 때는 몇 점 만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몇 점 이상은 필요가 없을까요? 80점 이상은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민법 80점 맞으면 개론 몇 점 맞아야 돼요? 40점. 만약에 40점 미만으로 나오면 무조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60점만 채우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1차 과목은 평균이 몇 점이 만점이냐면 80점이 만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목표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것이지 내가 고득점을 받아보겠다라고 해서 이거 초과하는 공부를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공부하시다 보면 <clears throat> 막 꼼꼼하게 너무 세부적으로 공부하면 오히려 득점하는 데 방해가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목표로 하셔서 공부하셔야 돼요. 지금은 수석해도 상 안 줘요. 옛날에는 수석 합격하면 막 상 주고 그랬어요. 어떤 학원의 원장님이 뭐라고 했냐면 그냥 우리 학원생 중에서 수석하면 내가 차 한 대 사드려요 이랬어요. 근데 어떻게 진짜 거기서 수석이 나왔어요. <laughs> 그랬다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차는 못 사드리고 굉장히 포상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뭐 최연소 합격, 최고령 합격, 뭐 수석 합격 이런 거 발표했는데 그게 이제 너무 상업적으로 쓰이다 보니까 그걸 아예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 발표 안 하니까 몇 점만 맞으면 합격하는 거예요? 60점. 그러니까 60점. 그러니까 요거를 목표로 공부를 하셔야지 100점 만점을 목표로 공부하시는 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득점은 필요 없고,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해요. 중개사 시험에 이제 합격을 하시고, 올해도 이제 얼마 전에 시험이 있었으니까 합격하신 분들 이제 실무에 나가시면 몇 점 받은 분들이, 몇 점으로 합격한 분들이 일을 제일 잘한다고 할까요? 딱 60점이래요. 그죠? 딱 60점, 딱 60점. 막 고득점, 막 90점, 막 이렇게 평균 맞아서 합격을 하신 분들은 아는 게 너무 많아. 뭘 하려다가 보니까 걸리는 거야. 이렇게 하면 중개사법 몇 조에서 하지 말랬는데, 요 정도 맞고 하신 분들은 자세한 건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가장 일을, 여기서 일 잘한다는 건 뭐 세속적으로 돈 많이 번다는 거예요. 누가 제일 많이 벌겠어요?
자격증 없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이죠. <laughs> 네. 아무것도 몰라요. 예. 예. 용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넉넉하게 고득점으로 합격하시면 좋겠지만 뭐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60점 이상이면 합격이니까 그걸 목표로 이제 1차, 2차 이렇게 목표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초반에는 1차 중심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초반에는 1차 중심. 여기서 이제 보통은 3월, 내년 3월이나 늦어도 5월 정도까지는 1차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까지 1차가 정리가 안 되면 나중에 겁이 나서 2차 공부하기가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우리 시험 제도는 설명드린 것처럼 아무리 2차 시험 잘 봐도 1차가 안 되면 그건 불합격이에요. 그래서 1차가 어느 정도 초반까지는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되고요. 물론 그러면 1차만 공부하고 수업 듣고 하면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비교적 2차 과목이 1차보다는 좀 단기간 안에 끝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2차도 반드시 수업은 참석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업에 참석을 하셔서 기본적인 베이스가 이렇게 깔려 있어야 단기간에 끝나는 거지 아무것도 안 했다가 마지막에 한 방에 끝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주로 복습을 하실 때는 1차 중심으로 초창기까지는 복습을 하셔야 되고요. 2차는 반드시 수업은 참석을 하셔야 됩니다.